오, 히어로맛 쿠키. 와, 장난감. 와, 내 이거 갖고 싶다. 와, 갖고 싶은데 어떤 뭐 새로운 정보가 올라온 게 없나? 어디 보자. 때는 2017년 12월 15일 오후 10시경. 그날도 어김없이 나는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트위터와 페이스북 그리고 포럼에 새로운 업데이트 예고 글은 없나, 그리고 신규 떡밥 정보는 없나 찾아보기 위해 둘러보고 있었다. 아니, 이것은? 그는 도대체 무엇을 보았기에 저렇게나 놀랐을까? 제가 진짜 생각날 때마다 쿠키런 트위터랑 페이스북 그리고 포럼 요렇게 약간 이 세 가지를 생각날 때마다 약간 둘러보거든요. 그러다가 바로 여기 발견해버렸어요. 와, 대박 아닙니까? 자, 어디 한번 자세히 봅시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음유시인맛 쿠키, 뭐 치즈케이크, 그리고 약간 산타 복장을 하고 있는 약간 용감한 맛 쿠키 같은데 이거? 이거 뭐 스킨으로 나올까나? 요거 약간 스킨으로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 오, 요거는 이제 완전 처음 보는 쿠키와 펫이죠? 오, 요건 또 어떻게 나올지 정말 기대됩니다. 약간 보면은 남자 쿠키 같은데 그동안 남자 쿠키 나오라고 막 기도하셨던 분들은 정말 좋아할 것 같네요. 이야. 그리고 바로 오른쪽엔 또 이거 약간 봉제 인형처럼 좀비맛 쿠키가 이렇게 봉제 인형처럼 되어 있는데 좀 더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저주? 저주 인형? 약간 요런 느낌으로 색깔은 약간 크리스마스 빨간색, 초록색, 크리스마스 트리 색깔 같고요. 코코아맛 쿠키도 이렇게 스킨이 나오는 것 같죠? 크리스마스 스킨? 이걸 보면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크리스마스 느낌이죠? 이 애는 이제 어떤 쿠키인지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크리스마스 느낌이에요. 산타, 약간 산타도 그렇고 이거 스킨도 약간 이렇게 크리스마스 느낌 나는 스킨들이기 때문에 아마 이번 크리스마스를 전후로 해서 이런 또다시 대규모 업데이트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트위터와 그리고 페이스북 그리고 포럼 이렇게 세 가지 틈틈이 둘러보시면은 이런 각종 정보라든가 아니면 이제 중간중간에 막 재밌는 이벤트 같은 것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팔로우나 질차 해놓고 자주 방문하면 좋겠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뿅!